하나님도 양육일지를 써요. 양육일지라는 말은 뭐냐면은 여자들이 시집을 가면 첫 애를 가지지. 가지면요, 애기가 배가 불러오면서 입에서 구역질이 나지. 이런 것을 글에다 써놓는 것을 양육일지라고. 왜? 둘째 애를 가졌을 때 참고하려고. 그 다음에 또 이웃집에 다른 새댁이 와서 애를 낳으면 양육일지를 보여주면은 요럴 때는 요런 현상이 일어나고 요걸 가르쳐 주려고 양육일지를 쓴다. 그래서 애기를 또 딱 낳으면 또 주사를 놔요. DPT로부터 뭐 결핵으로부터 소아마비로부터 쭉 하면 키우는 거예요. 이유식 하는 거, 우유 먹는 거. 나는요, 우리 한나한테 참 미안한데 뭐냐면 우리 한나를 첫애를 낳아가지고 키울 줄 몰라가지고. 왜냐면 어른들이 없으니까. 나는 목회하니까 우리 어머니를 모시고 못 살았어요. 그러니까 내가요, 하루는 우리 애기 이제 우유잔 우유를 타가지고 이제 온도를 맞춰서 우유병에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가슴에 안고 먹이가 귀찮아서 눕혀놓고 베개를 살짝 해놓고는 그 옆에 베개를 또 한 개 갖다 놓고 우유병을 지가 스스로 먹고 자동으로 먹으라고 우유병을 그렇게 놨더니 우리 누나가 지금 여기 와 있어요. 우리 누나가 하루는 우리 집 와서 보고 어떻게 애를 이렇게 키우냐 그래. 애를 키울 때는 우유만 먹는 게 아니야. 엄마의 사랑을 먹기 위해서 요렇게 부둥켜 안고 그리고 눈을 서로 맞춰가면서 이렇게 줘야 되는데, 아이고 니들이 인간이냐 인간이냐 도대체. 어? 우유를 말이야 꼭 뭐 자동 발사기처럼 먹여. 그런 이런 실수를 안 하게 하기 위해서 양육일지를 쓴다. 양육일지. 알았죠? 육신에도 양육일지를 쓰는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본 경험을 양육일지를 써요. 아멘. 구약 성경은 신약 시대에 이루어질 일에 대한 양육일지예요. 그 성경에 이사야 2절 읽어봐요. 1장 2절 보면 시작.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내가 너를 양육했다 그랬다. 양육. 뭐 한다고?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키우려고 하는 의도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의 양육일지야.
이 말씀을 내가 이번 주에 증거할 테니까 시리즈로 여러분들은요 기도하다가 주님의 눈만 딱 쳐다보면 아하, 주님이 나를 무엇을 원한다 바로 반사할 수 있습니다. 아멘. 미른 곰퉁이가 되면요 하나님의 채찍이 와서 때리려고 벌써 준비하고 있는데도 이게 전혀 모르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지금요 망하기 직전이에요. 하나님의 채찍과 막대기가요. 그 다음 뒤에 읽어보라고. 뭐라고 썼냐? 3절 읽어보라고. 이게 한국 교회 현재 상태예요. 시작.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긍휼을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전혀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는 거야. 왜 한국 교회가 지구촌에서 이렇게 부흥됐는지, 왜 6.25의 불교 문화권에 와서 이 유교 불교를 제압하고 기독교인이 세례받은 사람이 1700만이다. 왜 목회자들이 30만이 일어났는지, 장로가 왜 50만이 일어났는지 전혀 모르는 거야. 그냥 교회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아니요. 한국 교회는 북한을 향하여 빚을 갚아야 돼요. 한국 교회에 세워진 모든 대형교회는 기독교가 북한에 먼저 들어왔어요. 북한의 성도들이 일사후퇴 때 다 쫓겨와서 남한에 와서 영락교회도 그렇고 충현교회도 그렇고 전체의 대형교회입니다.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세계 제일 큰 교회는 그럼 경상도 사람이 저기 뭐 세웠다? 아니요. 그 뒤에는요 북한 출신 최자실이가 있는 거예요. 최자실 목사님이 없는 조용기는 없는 거예요. 전부 북한에 와서 있는 사람들이 한국 와서 교회를 다 세웠어요. 대구도 그래요. 대구 다 그래요. 그런데 그러면 지금 북한은 교회가 있어 없어? 그럼 우리는 거꾸로 빚을 갚아야 돼, 안 갚아야 돼? 전혀 모르는 거야. 한국교회 목사님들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하자고 광화문으로 나오라 그래도 제일 말 안 듣는 사람들이 목사들이에요. 안 들어, 말 안 들어. 두 번째 안 듣는 사람이 누구야? 장로들이요. 내가 세상에 내가 잘한다고 이런 자랑하는 게 아니라 하도 원로 목사님들이 불쌍해서 내가요 원로 목사님들을 1000명을 모아서 돈 100만 원씩을 줬어. 며느리들한테 좀 덜 당하라고. 그거라고 왔더니 1200명이 나왔네. 그래서 내가 돈 12억을 줬어. 12억.
줬더니 장로님들이 목회를 무슨 목사만 했냐? 장로도 옆에서 거들었지. 왜 우리한테는 안 주냐? 그래서 또 원로 장로님들이 다 나와서 또 모이라 그랬더니 이건 또 2,500명이 왔어요. 근데 같이는 줄 수 없고 50만 원씩 절반 또 다 주고. 그래가지고 돈을 거의 2, 30억을 나눠줬다고. 그러면 물론 목적이 거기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나한테 그래서 선교비를 받았으면 최소한 3.1절 집회나 8.15 집회 같은 거 항상 나오지는 못하지만 그런 집회는 와야 돼, 안 와야 돼? 안 와요, 안 와요. 그러니까 한국교회는 망한다니까요. 이대로 가면 반드시 망합니다. 그러나 오늘 오신 여러분에 의해 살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양육 일지를 잘 들으시고 잠에서 깨어날지어다. 할렐루야. 두 손 들고 아멘. 믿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 말씀도 읽어보라고. 슬프다. 보세요. 이게 제목이 뭐냐면 이스라엘의 뭐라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4,000년 동안 키웠어. 키운 그 기록을 구약 성경에다 써놨어요. 그 내용이 이렇게 돼 있다고. 4절 읽어봐요. 시작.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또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그 다음에 5절 읽어봐요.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 더욱 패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자, 보세요. 내가 설교할 때 욕을 잘해 못해? 잘하지? 내가 이 욕을 왜 하는 줄 알아요? 하나님 앞에 니들이 암병 걸려 뒤지고 사업이 무너지고 하는 것을 예방시키는 거예요. 내가 경고하는 욕을 하는 거예요. 내 욕을 듣는 사람은 하나님의 직접적 매를 안 맞아요. 내가 뭐 여러분하고 뭔 원수가 졌다고. 욕도 해보면 힘들어요. 욕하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이 불붙는 가슴을 가지고 나는 불을 받았기 때문에 성도들이요, 내가요 책망을 하는 이유는 왜냐? 너희들이 하나님의 손에 걸려들지 말라는 거예요. 빨리 회개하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패역한 백성이요. 5절 보라고 뭐라고 씁니까? 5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아니, 병원에 누워서 시한부의 시간을 다투는데도 회개가 안 돼.
아니 도대체 무슨 그런 은사를 받았어? 나는 이렇게 생각해. 암병 아니야. 죽을 병 누가 놔도 죽어도 히스기야처럼 병을 향하여 눈물을 강같이 쏟아 회개하면 반드시 살아. 내가 부흥회 50년 하면서 보면 죽을 환자를 병원에서 찾아가서 어차피 죽을 거 부흥회하는 앞에 전광훈 목사님 앞에서 하늘나라 가게 하자 해서 가족이 데리고 이불을 펴놓고 있는 환자들이 많아요. 그때 내 마음에 시험도 한번 들어요. 왜 저런 새끼가 와가지고 나도 재미있게 부흥회 하려고 하는데 왜 이 새끼가 여기서 짜증이 나고 막 이렇게. 그런데 내가 그래도 그 사람을 살리려고 다른 사람들을 다 희생시켜가면서 이 한 사람을 놓고 계속 집중 살펴보고 내가 이렇게 말해요. 아멘 하세요. 자, 내처럼 아멘 하세요. 그럼 아멘 해야 돼, 안 해야 돼? 아멘 하는 놈은 나아요. 병이 낫더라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더라고. 근데 그렇게 아멘 하라고 해도 그건 장례식이야.